중재안의 힘이라는 것은 살상용 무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모든 미국의 군사적 지원보다도 더 마지막 한 방이 될 수 있는, 우크라이나가 대한민국을 모델로 대한민국의 가장 많은 또 가장 우선하는 모든 개발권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명분을 만들 수 있는 그게 바로 중재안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중재안이라는 주제를 놓고 봤을 때 이 굉장히 중요한 연구 과제거든요. 그리고 대한민국이 중재안을 낸다라고 하면 그것을 입에서 나오는 순간 중재안은 실현이 돼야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말은 꺼내놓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이해시킬 수가 없다라고 한다면 차라리 하지 아니함만 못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안 할 거면 안 하지만 만일에 할 것 같으면 또 우리나라는 중재안 같은 그러한 창의적인 발상, 또 고도의 어떤 지적인 그러한 작업, 미국도 못하고 독일도 못하고 중국도 못하는 그런 진정한 실력으로 중재안을 제시하는 그러한 역할을 우리나라는 해야만 됩니다. 실력이 있어야만 된다라는 얘기죠. 전 세계의 정치학 박사, 전 세계의 모든 정치 지도자들, 미국의 쟁쟁한 사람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한 모든 사람들이 결국은 못하잖아요. 우리가 그 부분을 인정을 하고 알아야만 되는 겁니다. 서경례가 2022년서부터 외치고 있는데 지금 대한민국 정치 지도자들이 중재안을 낸 적이 없어요. 또 미국의 그 많은 하버드 출신이니 파워시프트를 쓴 엘빈 토플러니 무슨 정치학 박사니 어마어마한 대법관이니 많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구촌의 분쟁 문제에 대해서 해결을 하지 못한다라는 것이 지금 명백하게 이게 나와 있지 않습니까? 현실에서 증명이 되는 거잖아요. 못한다라는 것이. 지금 서방의 NATO에 있는 모든 지식인들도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그 일을 해야만 되는 겁니다. 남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대한민국이 그렇게 나서서 하지 않아도 됩니다. 대한민국은 남들이 못하는 거를 해낼 수 있는 그러한 실력이 없으면 대통령 하지 않는 게 오히려 바람직합니다. 맞잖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은 세계가 이렇게 혼란스러울 때 아메리카 대륙의 대표주자, 세계 1등 국가 미국, 미국도 풀지 못하는 문제, 그 다음에 지구상에서 가장 넓은 땅덩어리를 가지고 있지만 지금 진퇴양난에 처해 있어서 손길이 필요한 그 러시아, 푸틴 대통령이 전쟁을 시작할 수 있는 능력은 있었어요. 근데 전쟁을 끝낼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laughs> 그래, 시작은 본인 마음대로 했는데 그러면 끝내는 거는 본인 마음대로 할 수 있느냐? 이건 본인의 능력 밖이에요. 그럴 때 대한민국이 해법을 제시해주면은 푸틴 대통령의 얼굴도 좀 서고 또 젤렌스키 대통령의 얼굴도 좀 서고, 지금까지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주고 있으니까 미국도 얼마나 많은 지금 손실이 있겠습니까? 지금 미국 첨예하게 갈등 상태에 있잖아요. 우크라이나에 지원을 하자 말자. 이러한 갈등도 해소를 시켜주고 미국한테도 유익한 조건이 뭔가가 있어야지 되겠죠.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러한 중재안을 우리 대한민국이 내줄 수 있으면, 전쟁을 시작을 했는데 끝을 못 내서 저렇게 지금 미궁 속에 빠져있는 푸틴이 미국을 좋아할까? 아니면 대한민국을 좋아할까? 그쵸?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지 되는 문제 아니겠어요? 우리가 이 조그만 땅덩어리에 있다고 미국만 못하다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폄하할 게 아니고, 중재안을 제대로 내줬을 때 우리가 중재안을 입에다 담으려면 받아들여질 수 있는, 도저히 상대방이 물리칠 수 없는 그러한 제시를 해줘야지 됩니다. 그냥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쉬운 얘기 같으면 제가 여기서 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런데 그렇게 해서 러시아를 도와주고 이 수렁에서 구해줬을 때 그 넓은 땅덩어리를 가진 러시아 푸틴이 한국을 좋아할까? 미국을 좋아할까? 대한민국 국민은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봐야지 되고, 원래 러시아가 분쟁이 터지기 전에는 한국의 대기업들을 제일 좋아했어요. 러시아에서 설문조사를 해보면 러시아 국민들이 한국 기업을 굉장히 선호했다라는 자료가 나와 있거든요. 그런데 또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젤렌스키가 지금 미국이나 서방의 군사적인 지원을 많이 받고 있지 않습니까? 이 싸움이 솔직히 말하면 젤렌스키와 푸틴의 싸움이 아니잖아요. 미국과 러시아의 싸움이에요, 이게. 미국이 무기를 저렇게 대주니까 젤렌스키가 버틸 수 있단 말입니다. 젤렌스키는 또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미국이 서방이 미워서 젤렌스키를 때리는 거니까 지금 푸틴이. 그 약한 놈을 때리지, 서방이 러시아보다 힘이 센데 그러면 서방을 어떻게 때리겠어요. 대신 젤렌스키가 맞으니까 지금 그렇게 서방의 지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면 이제 젤렌스키 입장에서 딱 보면 무기 지원은 서방의 독일이라든가 미국의 지원을 많이 받아요. 그러면 언뜻 생각을 할 때 지금 우크라이나 폐허더미가 됐잖아요. 이 폐허를 다시 재건을 할 때 독일이나 미국의 우선권을 줄 것이다. 물질적인 군사적인 기여를 많이 했으니까 라고 생각을 다들 하겠죠. 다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젤렌스키의 입장으로 딱 이제 들어가 봅시다. 그러면 젤렌스키가 정작 이 사태가 끝나고 나서 개발을 할 때 제일 눈에 아른거리는 모델이 어딜까? 내가 대통령이라면 나라를 재건을 할 때 구상을 할 거 아닙니까? 상상을 할 수 있는 모델이 있어야지 되는데, 지구상에서 가장 빠른 시간 안에 GDP 10위에 도달을 하고 첨단 IT 강국이 되고 모든 나라와 무역을 하고 모든 산업이 시스템이 잘 발달이 되어 있는 깨끗한 나라 대한민국일까? 아니면 군사력 지원을 많이 한 서방이 더 모델로서 적합할까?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재건을 하고 싶은 바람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이라면 젤렌스키 입장에서는 재건을 하려고 딱 돌아서는 순간 한국을 모델로 삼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중재안까지 준다. 중재안을 줘서 중재안이 받아들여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다른 나라 볼 게 없는 거지. 중재안의 힘이라는 것은 이것이 살상용 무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모든 미국의 군사적 지원보다도 더 마지막 한 방이 될 수 있는, 우크라이나가 대한민국을 모델로 대한민국의 가장 많은 또 가장 우선하는 모든 개발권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명분을 만들 수 있는 그게 바로 중재안이라는 겁니다.
이게 무의 힘보다 펜의 힘, 무의 힘보다 연구물의 힘이 이게 가장 강력하고 차원이 높고 힘이 세다라는 얘기는 바로 그것을 의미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중재안이라든가 어떠한 연구물을 내면서 우리가 세계적 분쟁에 들어갈 때는 항상 우리의 입장이 아니고 당사자의 입장을 다 들어가야지 됩니다. 그리고 어떠한 원칙이 있냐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둘 다를 성장시킬 수 있는, 어느 한쪽만이 아니고 둘 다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방안이 마련이 돼야지 되고, 또 한 단계 더 어려운 부분이고 중요한 부분인데 그동안 엄청난 지원을 한 미국까지도 여기 도움이 돼줘야만 되는 겁니다. 미국과 러시아가 왼수잖아요. 왼수. 미국과 러시아가 원래 민족성도 좀 왼수인데 지금 왼수처럼 서로 이렇게 욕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중간에서 역할을 하기에 참 좋은 멍석이 깔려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NATO가 한국의 대통령을 불러서 발표를 할 수 있게 해주면 거기서 중재를 시작을 하고 중재안을 발표하면 되는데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그것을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성을 많이 해야 됩니다. 제가 굉장히 많은 힌트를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 지금 우리 야당의 대표 또 여당의 대통령 대표들은 뭐하고 있는 건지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 중재안이 받아들여지면 대한민국의 건설회사며 대한민국의 대기업이 또 할 일이 얼마나 많아질지 여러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참 즐거운 일이 많이 생길 텐데 지금 대한민국이 이렇게 정체되어 있으면서도 우리만을 생각하고 자기 자신만의 영달을 꿈꾸는 이 욕망 때문에, 권력에 집착하는 그것 때문에 지금 인류를 살릴 수 있는 그러한 정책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는 키는 우리나라 안에 있지 않고 항상 바깥에 있습니다. 이게 상대성 원리가 적용이 돼서 내가 잘 되고자 하면 상대를 먼저 잘 되게 만들고, A는 B를 위해서, B는 A를 위해서, 야당은 여당을 위해서, 여당은 야당을 위해서 지금 현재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못한다.
그리고 명예는 추락한다. 요거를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중간은 없어요. 대한민국은 자리가 강대국의 센터야. 지도를 놓고 보면 아주 확연히 보여요. 확연히. 지금 인류가 한 200개 나라 정도 되죠. 그럼 거기서 러시아하고 중국하고 미국하고 일본 빼봐요. 뭐가 남나. 대한민국하고 우리 주변의 나라 빼면 없어. <laughs> 모든 분쟁과 모든 시선을 다 잡고 있는 게 지금 그 나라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중심에 있기 때문에 그 주변 강대국의 노예가 되든가 주변 강대국의 리더가 되든가 둘 중에 하나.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노예가 되겠습니까? 리더가 되겠습니까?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나라 정치인들이 중재안을 낼 실력이 없으면 싸움밖에 할 게 없어요. 싸움밖에. 그런데 우리가 무엇이 부족해서 중재안을 내지 못합니까? 모르는 게 있으면 필자도 가르쳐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우리가 공부를 했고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왔는데 우리가 왜 남들이 꼭 하는 것만 해야만 되는지, 남들이 못하는 거를 우리가 할 수는 없는 건지, 그 말씀을 오늘 다시 한번 드리면서, 우리가 부족한 것은 물리적 파워가 아니다. 우리가 부족한 것은 상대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러한 지혜가 없고, 또 지금 대통령이 야당을 바라보는 관점이 어떠한 관점에 있는지 그 부분을 다시 생각을 해야 되고, 야당은 여당을 바라보는 관점이 어디에 있는지 제가 대장동 편에서 조금 조금씩 언급을 다 했습니다. 제가 강의를 할 때도 이 책을 기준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쓴 글이기 때문에 너무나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 책에 보면은 대장동 편에 대해서도 제가 정치학 원리를, 대장동 편에 대해서 뭐 수사 상황이라든가 이런 얘기는 뭐 유튜브로 여러분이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얘기를 쓸 필요는 없는 겁니다. 다른 데서 들을 수 없는 얘기를 해야만 되는 거고, 여기서 많은 얘기들을 제가 써놨으니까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면 인터넷에서 책을 찾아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